다음은 요청하신 <laughs> 베트남어 글의 한국어 번역입니다. 장민호가 독신으로 살아온 이유들. 한국 연예계에서 장민호는 단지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깔끔하고 섬세하며 강단 있는 삶의 태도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아온 인물이다. 많은 동료들이 이미 가정을 이루었을 나이임에도 그는 무대 뒤에서 여전히 혼자 조용히 걸어가는 길을 선택해왔다. 그래서 많은 팬들이 궁금해한다. 이렇게 따뜻하고 성실하며 인기 많은 장민호가 왜 오랫동안 독신을 선택해왔을까? 1. 경력에 대한 헌신. 장민호는 연예계에 입문한 초창기부터 쉽지 않은 길을 걸어왔다. 아이돌 그룹의 멤버로 데뷔한 후 감정의 깊이를 요구하는 트로트 장르로 전향했다. 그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그렇기에 그는 음악에 모든 시간과 열정을 쏟기로 결심했고 진지하게 예술에 임해왔다. 경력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온 삶 속에서 사랑은 자연스럽게 뒷전으로 밀려나 있었다. 2. 가족에 대한 효심과 책임감. 그는 여러 방송에서 어머니에 대한 깊은 애정을 자주 언급해왔다. 항상 조용히 뒤에서 지지해주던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가족의 중심이 되어야 했던 상황. 그에게 있어 어머니와 가족은 가장 먼저 챙겨야 할 존재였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행복보다는 가족의 안정을 우선시하며 살아왔고 그것은 그만큼 인간적인 선택이었다. 3. 감수성 높은 성격과 신중한 사랑의 선택. 장민호는 감성적인 성향을 지닌 사람이며 쉽게 마음을 여는 타입이 아니라고 고백한 적이 있다. 그에게 사랑은 쉽게 시작되는 감정이 아니라 깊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진심이 필요하다고 믿는다. 어쩌면 지나치게 빠르게 흘러가는 이 세상에서 그는 진정으로 마음을 울리는 사람을 아직 만나지 못했거나 과거에 사랑했지만 온전히 이어지지 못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는 조급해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기로 선택했다. 외로움과는 다른 의미. 장민호가 독신이라는 사실에 대해 불평하거나 외로움을 말한 적은 거의 없다. 오히려 그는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든다. 그에게 독신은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인간관계를 되새기며 안정적인 커리어를 발전시켜가는 여정이다. 그는 여전히 사랑하고 있지만 그것은 조용하고 깊이 있으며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방식이다. 장민호가 독신인 이유는 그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을 가장 진실하고 온전한 방식으로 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언젠가 그가 진정으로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될 때 그 사랑은 누구보다 낫고 찬란할 것이다. 수년을 기다린 그 마음에 꼭 어울리는 사랑으로.